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7장 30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관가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 아이일 때는 어른을 동경합니다. 그래서 빨리 자라서 엄마나 아빠처럼 되는 것이 아이들의 소원입니다. 자기들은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못할 때가 많고 또 어른들로부터 하지 말아라는 그런 제약을 당할 때가 많기 때문에 얼른 커서 자기 마음대로 해보고 싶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스운 것은 어른이 되면 이러한 생각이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어른은 오히려 철없던 어린 시절로 돌아가고 싶어 합니다. 아마 살아오면서 문득 어린 시절이 그리워지고 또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충동을 느꼈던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마음이 생기는 걸까요? 이 사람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겠지만 되게 골치가 아플 때 그런 생각을 한 번쯤 해보게 됩니다. 자신이 벌려놓은 일이 제대로 풀리지를 않고 또 궁지에 몰려서 책임을 다 져야 할 만 할 때 어린 시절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어렸을 때는 책임이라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의 어린 시절을 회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고를 쳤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여러분들이 책임을 져본 일이 있습니까? 다 부모가 감당해 주셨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던 것이 점차 나이를 먹고 성장해 가면서 책임의 범위가 늘어나고 그리고 어른이 되었을 때는 무엇이든 자신이 벌려놓은 문제는 자신이 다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는 원인이 무엇입니까? 왜 어릴 때일수록 일을 저질러도 책임을 지지 않다가 점점 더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아는 것 때문입니다. 어릴 때는 몰랐기 때문에 면책이 됩니다. 그러나 성장하면서 점점 사는 게 무엇인지 알게 되고 그 알게 되는 만큼 자기가 져야 하는 책임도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원리는 영적인 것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 몰랐을 때는 하나님도 허물치 않으시지만 알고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바울은 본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여기 보면 바울 사도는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허물치 아니하셨거니와라고 합니다. 이 말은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지은 불신앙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무조건 용서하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이 그리스도를 몰랐을 때의 우상숭배 습관과 불신앙의 죄에 대해서는 일시적으로 묵과하셨다는 뜻입니다. 즉, 즉시 심판치 않고 오래 참고 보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하신다는 말씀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대속을 치르시고 또 죽음 가운데 부활하신 후 전도자들을 통해 십자가 복음 진리를 듣게 하신 후부터는 어떤 민족일지라도 회개치 않으면 진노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사역을 완수하신 후에는 어떤 민족이라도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을 그냥 보고 버려두시지 않으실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존재와 뜻을 확실하게 알려주셨고 이 구원의 길도 확실하게 마련해 놓으셨습니다. 또한 부활이 있고 천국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도 확실하게 인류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즉 이제는 알지 못했다는 핑계를 댈 수 없는 시대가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불신앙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죠. 무엇에 대한 불신앙입니까? 31절을 보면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정하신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 심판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증거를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으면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유와 핑계의 차이를 아십니까? 모르고 한 일에 대해서 정당한 사정을 말할 때는 이유가 됩니다. 그러나 뻔히 알면서 저지른 일에 대해서 말할 때는 핑계가 되고 변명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유와 핑계를 분명히 아십니다. 인간의 한계를 아시는 하나님은 정당한 이유를 모두 받아들여 주십니다. 그러나 핑계는 절대로 용납하시지 않습니다. 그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예를 들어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구원의 문제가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알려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알면서도 안 믿는 사람은 절대로 심판이라는 대가를 면할 수 없습니다. 바빠서 믿을 틈이 없었다는 핑계가 통하지 않고 예수는 믿지 않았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보다도 더 선하게 살았다는 변명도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제시하신 유일한 구원의 길인 예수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어떤 핑계와 변명으로도 심판을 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주변의 믿음에 대해서 핑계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속히 그 사람을 돌보시기를 바랍니다. 핑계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우쳐주고 속히 믿도록 도와주지 않으면 평생을 가도 믿을 수 없을 뿐 아니라 결국에는 그 책임을 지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믿음이 식어진 형제가 있습니까? 그 사람도 돌봐야 합니다. 구원의 문제뿐만 아니라 충성의 문제도 책임을 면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맡겨주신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면 바깥 어두운 데로 쫓겨나서 후회하게 될 날이 온다는 사실을 성경이 경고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책임을 질 때입니다. 핑계할 수 없는 때입니다. 자기 믿음과 자기 달란트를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믿음 생활에 더욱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 칭찬 듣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